다이어트를 포기했더니 다이어트에 성공했다. 한순간에 비만이 된 어느 의사의 다이어트 이야기. 체지방률 38%, 출산 후 체성분 검사 결과 처음 보는 숫자에 마음이 쿵 하고 내려앉았습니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는 비만에 해당하는 수치였습니다. 몇 개월 전만 해도 건강했고 평생 적정 체중을 유지해왔었는데 말이죠. 저는 임신 후 비만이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그렇듯 출산만 하면 다이어트에 성공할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출산 후에도 오히려 살이 더 찌기만 하더라고요. 뭔가 이상해 정밀검사를 받아보니 몸속에 작은 혹이 있었습니다. 그 혹은 살을 찌우는 호르몬을 내뿜고 있었죠. 그렇게 저는 쿠싱 증후군이라는 희귀병을 진단받았습니다. 쿠싱 증후군은 살이 찌고 근육과 뼈는 사라지는 병입니다. 문제는 비만과 함께 다양한 합병증이 찾아와서 혈당도 높아지고 고지혈증도 생긴다는 거였어요. 다행히 수술로 혹은 무사히 제거되었지만 이미 쌓인 살들은 저절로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사라진 근육들도 돌아오지 않았고 약해진 뼈는 제 몸무게를 버티지 못해 결국 척추뼈 5개가 으스러졌습니다. 비만, 고혈압, 고열증, 당뇨병, 골다공증 환자를 진료하면서도 내가 그런 환자가 될 거라고는 상상은 해본 적이 없었기에 매우 당혹스러웠습니다. 특히 외모 변화는 스스로도 낯설고 괴로웠죠. 동료들이 저를 알아보지 못하고 스쳐 지나갈 땐 마음이 많이 무너져 내리기도 했어요. 인생이 망했다는 생각마저 들 정도였습니다. 그제야 환자분들이 다이어트에 얼마나 절실한 마음을 가지고 병원에 왔었는지 그 마음을 알게 됐어요. 처음에는 저도 당연히 다이어트를 해서 꼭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약을 먹어볼까, 식단이나 운동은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기도 했죠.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저는 흔히들 생각하는 다이어트가 가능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척추뼈 골절로 하루 종일 통증에 시달렸고 근육이 사라져 혼자 계단을 오르는 것조차 버거웠거든요. 수술 후에 갑자기 류마티스 관절염까지 진단받은 상황이었죠. 조금만 무리하면 관절이 아프고 물이 찼습니다. 이런 뼈와 근육 때문에 살을 빼겠다고 무작정 덜 먹을 수도 없었고 힘든 운동도 절대 할 수 없었죠.
영양가 있게 먹어야 했고 운동은 걷기 정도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힘든 결심을 했습니다. 다이어트는 일단 잊자. 대신 건강해지도록 최대한 노력하자. 그러고 나서 다이어트를 해도 늦지 않다. 어찌 보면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이었습니다. 일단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 수면, 식사, 운동, 스트레스 등 건강과 관련된 모든 것을 점검했습니다. 가장 먼저 아이처럼 일찍 자기로 했습니다. 평소 해오던 일상생활 중 정말 급한 것이 아니라면 모두 수면보다 우선순위를 미루었습니다. 대신 깨어있는 시간에 최선을 다해 일하며 공부했고 통증이 없는 한 되도록 많이 걷고 움직이려고 노력했습니다. 유일하게 가능한 운동이었던 걷기를 위해 최대한 계단으로 오르고 아이 유모차를 끌고 자주 산책을 나갔습니다. 물론 항상 뜻대로 되지는 않았습니다. 걷다가 생긴 고관절 통증으로 열 걸음도 걷지 못하고 주저앉았을 때는 무력감과 절망감에 엉엉 울기도 했습니다. 이것마저 못하게 되다니 희망과 절망을 오가던 환자분들의 심정을 그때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달까요. 다행히 친구의 추천으로 좋은 선생님을 만나 재활훈련을 시작했습니다. 훈련은 고작 일주일에 한 번이었고 누군가에게는 너무 쉬운 동작들일 수도 있었지만 저에게는 무척 힘든 도전이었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몸을 바르게 쓰는 법을 배우자 통증이 조금씩 나아졌고 어둠 속에 갇혀있던 마음도 서서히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비루한 몸이라며 한없이 낮아져 있던 자존감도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식탁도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명색이 가정의학과 의사이자 영양사였지만 전에는 음식을 탐닉할 줄만 알았지 특별히 건강을 생각하며 먹어본 적은 없었거든요. 아침을 먹으면서 점심 저녁을 고민하고 항상 맛있는 음식을 찾아 헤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쾌락만을 추구하던 식사에서 벗어나 처음으로 나와 가족의 건강을 위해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덜 먹는 것보다 영양가 있게 잘 먹는 데 집중했습니다. 최대한 규칙적으로 천천히 먹으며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려고 노력했습니다. 제 아무리 훌륭하다는 식단도 불편한 마음으로 억지로 먹으면 득이 될 수 없습니다. 누군가는 정크푸드라고 말하는 음식도 감사한 마음으로 먹으면 그 또한 훌륭한 영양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결국 최고의 식단은 감사한 마음을 갖고 꾸준히 유지할 수 있는 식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갓난아기도 안아주지 못했었지만 이제는 6살짜리 아이를 번쩍 들며 놀아줍니다. 잃어버린 근육을 다 회복하진 못했지만 플랭크나 스쿼트 같은 맨몸 운동도 제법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람들과 즐겁게 외식도 하고 간식도 먹지만 대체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무엇보다 어떤 음식이든 감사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태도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건강해지면 하기로 했던 다이어트는 결국 하지 않았습니다. 내심 포기했던 체중이 저도 모르게 아주 천천히 조금씩 줄어들었거든요. 생활을 바꾸고 1년 반 정도가 지나자 적정 체중, 적정 체지방률에 도달했습니다. 참 오래 걸렸지만 중요한 것은 저는 한 번도 다시 되돌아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이어트를 포기하고 진짜 다이어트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평소 의사로서 다양한 약이나 보조제, 시술이 있음에도 비만만큼 치료하기 어려운 질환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세상 그 누구도 해답을 알려줄 수 없는 난치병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일련의 일을 겪으며 저는 비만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리는 다이어트를 잊을 때 비로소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몸무게에 대한 조급함과 집착을 버리고 건강한 몸을 만들어가는 데 초점을 맞출 때 우리 몸은 알아서 적정 체중으로 돌아갑니다. 건강한 몸일 때 비로소 살도 빠질 수 있죠. 몸과 마음이 진정으로 변해야 요요 없는 진짜 다이어트 성공과 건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저 빠르게 무언가 바꿔보겠다는 조급함에 빠져 효과 좋다는 식단이나 운동, 보조제가 있는지 기웃거리면서 시간과 돈을 버리죠. 매일매일 체중계에 올라가 500g 단위로 몸무게를 재며 내가 뺀 것이 수분인지 지방인지 근육인지 구분도 못하는 의미 없는 저울질을 합니다. 혹시라도 내가 모르는 마법의 비결이 있을까 기대하면서 인터넷을 헤매기도 하죠. 게다가 미디어는 어찌나 요란한가요? 온갖 자극적인 정보들을 듣고 있으면 배웠다는 저조차도 겁이 나기도 합니다. 심지어 그 정보들은 서로 다른 이야기를 늘어놓아 우리를 더 혼란스럽게 합니다. 한쪽에서는 과일은 독이니 절대 먹지 말라 하고 한쪽에서는 과일을 먹어야 살이 빠지고 건강해진다고 합니다. 누구는 붉은 육류는 절대 먹지 말라 하고 누구는 마음껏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같은 영양제는 누구는 소용없다고 말하고 누구는 꼭 먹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너나 할 것 없이 건강에 대해 이야기하고 전문가처럼 보이는 사람들조차 서로 이야기가 다르니 대체 뭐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나만의 균형을 잡고 내 몸을 지켜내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모두가 다른 말을 한다는 것은 사실 정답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누군가에게는 이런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저런 이야기가 맞을 수도 있습니다. 또 끊임없이 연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결과에 따라 어제까지는 맞던 이야기가 내일은 틀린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맹신도 배척도 하지 말고 항상 열린 마음, 중용의 마음 또한 가져야 합니다. 나의 상황에 맞게 적용할 줄 아는 능력이 그 무엇보다 필요하죠. 그것이 제가 의학과 영양학을 배우면서 알게 된 유일하게 변치 않는 진리입니다. 몸과 식욕을 안심시키는 습관. 저는 하루에 한 끼만 먹는데도 살이 안 빠져요 라는 푸념을 환자들로부터 자주 듣습니다. 워낙 바쁘게 살다 보니 꼭 다이어트가 아니더라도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챙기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과연 세끼는 꼭 지켜야 할까요? 몇 끼를 먹어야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될까요? 여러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보면 식사 횟수와 체중은 일정한 연관성이 없었습니다. 결과가 들쑥날쑥했던 것이죠. 어떤 연구에서는 하루에 3끼 이상 먹을수록 감량에 유리하다는 결과가 나왔고 다른 연구에서는 하루에 한두 끼만 먹는 것이 좋기도 했습니다. 실험마다 다른 연구 결과가 나오니 연구자들은 대체 무엇이 문제일까 머리를 싸매다가 중요한 공통점을 하나 발견합니다. 바로 식사의 규칙성입니다. 규칙성은 식사를 일정한 시간에 먹는 것을 의미합니다. 더 넓은 의미로는 일정한 시간에 일정한 양을 먹는 것을 말합니다. 끼니 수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이러한 식사 규칙성은 여러 방면으로 신체 대사와 식욕에 큰 안정감을 줍니다. 위에서는 식사 시간이 되면 식욕을 증가시키는 호르몬 그렐린이 분비되어 위장 운동을 촉진하고 위산 분비를 자극해 음식을 맞을 준비를 합니다. 이때 제 시간에 식사하면 그렐린 분비는 자연스럽게 점차 줄어듭니다. 음식을 먹기 시작하면 식욕을 줄여주는 렙틴과 포만감을 주는 각종 위장관 호르몬들이 나오고 우리는 배부름을 느끼면서 식사를 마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식사할 때가 지났는데도 음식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렐린이 치솟아 식욕을 더욱 증가시켜 고칼로리 음식만을 찾게 됩니다. 결국 우리 몸에 필요한 양보다 음식을 더 많이 먹는 일이 자주 반복되면서 식욕과 포만감 신호의 균형이 무너지게 되죠. 칼로리 대비 영양소 부족으로 영양결핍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면 식욕은 더욱 증가해 체중 증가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우리 몸은 배고픔과 에너지 결핍에 정말 민감합니다. 체중이 줄어들어도 에너지 섭취가 줄어도 음식이 제때 들어오지 않아도 살기 위해 몸을 조절합니다. 생존 본능이죠. 그 속에서 규칙성은 그 자체만으로 우리 몸을 안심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는 에너지 대사 또한 활발하게 자극합니다. 우리 몸은 음식을 소화시키는 과정에서도 칼로리를 소모하는데 이 효과는 규칙적으로 먹을 때 증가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또 혈당을 낮추고 포만감을 자극하는 GLP-1이나 배부름을 느끼게 하는 PYY 같은 호르몬의 분비도 함께 늘어나게 됩니다. 규칙적인 식사 습관은 이렇게 식욕과 대사에 영향을 미쳐서 선순환을 유발합니다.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사람들은 불필요한 간식 섭취가 적고 채소, 과일, 생선과 같은 신선한 식품을 더 많이 먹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런 식습관 덕분에 적절한 영양 섭취가 이루어지면 내장 지방이 줄어들고 식욕은 더 안정되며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성인병의 위험도 낮아집니다. 그래서 같은 칼로리를 먹어도 불규칙하게 한 번에 몰아서 먹는 것보다 규칙적으로 배분해서 먹을 때 감량 효과가 좋습니다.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세끼를 규칙적으로 먹었을 때 불규칙한 식사를 한 사람들보다 조금 더 많은 칼로리를 먹었음에도 체중 감량 효과가 더 크기도 했습니다. 규칙적인 식습관 중에서도 특히 저는 아침 식사를 강조합니다. 물론 아침을 먹는다고 해서 바로 체중 감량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많은 연구를 종합해보면 하루 전체 섭취량이 똑같을 때 세끼 중 아침에 가장 많은 양을 먹는 경우가 체중 감량에 유리했습니다. 또 감량에 성공한 후 5년가량 체중을 유지한 사람의 대다수는 아침 식사를 먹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반대로 저녁에 너무 많이 먹어 고민이라는 분들은 아침을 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활동 시간에 제대로 먹지 않고 움직이다가 저녁 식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 종일 에너지와 영양 공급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녁이 될수록 식욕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이럴 때는 나도 모르게 과식하거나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으로 배를 채우기 쉽습니다. 이것은 의지의 문제가 아닌 생리적으로 당연한 결과입니다. 활동 시 에너지를 잘 공급해주는 것이 우리 몸에 편안함을 주고 식욕과 대사를 안정화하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생활 패턴이 남들과 다르다면 꼭 아침 시간이 아니더라도 일과를 시작할 때 첫 끼니를 제대로 챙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아침 식사를 먹고 야간에 위장을 쉬게 하는 것은 우리 몸의 일주기 리듬과도 연관됩니다. 특히 빛과 어둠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해가 떠있는 낮 시간에 최대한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고 어두운 밤에는 쉬는 것이 신체의 가장 자연스러운 식사 패턴입니다. 이 리듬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비만과 당뇨병을 비롯해 각종 대사질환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평소 두 끼만 먹는다면 점심 저녁보다는 아침 점심을 선택하는 편이 좋습니다. 아침부터 당분과 지방이 가득한 고칼로리 음식으로 배를 채우는 사람은 드물기 때문입니다. 채소와 단백질, 적당한 지방과 탄수화물로 균형 있게 아침 식사를 먹으면 활동 시 에너지 공급에 도움이 되고 안정된 식욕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평소 낮 시간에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않다가 저녁 늦게 몰아먹는 패턴을 가졌던 환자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아침과 점심 식사를 규칙적으로 먹기 시작하면서 저녁 폭식에서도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식욕 억제제 치료보다 규칙적인 식사가 더 효과적이었다는 이야기를 하시기도 했습니다. 식사의 규칙성은 이렇게 강력합니다. 만약 바쁜 일정으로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다면 간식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낮 시간에 식사와 식사 간격이 6에서 8시간 이상일 때 허기에 민감한 사람은 다음 끼니의 필요 이상으로 많이 먹기 쉽습니다. 그럴 땐 자신의 식사 패턴과 식욕을 잘 확인해보고 중간에 약간의 간식으로 허기를 달래주는 것도 좋습니다. 간식과 식사의 텀은 약 서너 시간이 좋고 너무 달거나 기름지지 않은 담백한 음식을 먹습니다. 성장기가 끝났고 평소 한 끼 식사를 든든히 할 수 있는 위장을 가진 성인에게는 간식이 꼭 필요하지 않습니다.
특히 심심할 때 혹은 습관적으로 간식을 먹는 것은 불필요하죠. 하지만 식사 간격이 너무 벌어질 때, 끼니를 제대로 챙기지 못했을 때 영양 보충과 식욕 조절을 위해 간식을 먹어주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2022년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전 국민이 먹는 하루 평균 칼로리는 10년 전에 비해 약 200에서 300kcal가 감소했습니다. 밥 한 공기가량이 줄어든 셈이죠. 전 국민의 3분의 1이 아침 식사를 굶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간헐적 단식 등의 열풍으로 16에서 18시간의 단식을 시행하거나 심지어 2, 3일간 단식을 시도하는 식사법까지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점점 덜 먹고 일부러 굶기까지 하는 사회지만 비만 정복은 도리어 멀어지고 있는 것을 보면 틀림없이 무작정 덜 먹는 것이 해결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식단에 대한 고민 이전에 본인의 생활 패턴에 맞춰 규칙적으로 식사하면서 몸과 식욕을 안심시키는 연습을 먼저 해보면 어떨까요? 닥터스윗비 이단비 저자의 습관 하나로 평생 가벼워졌다 읽어드렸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저자가 겪었던 쿠싱 증후군에 대해 검색해 보았는데요. 이 병에 걸리면 지방을 잘 축적하는 몸이 되고 뼈와 근육도 약해집니다. 그리고 고혈압, 고혈당, 골다공증 및 심혈관계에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변한 외모와 약해진 건강, 이런 과정을 겪다 보면 저절로 우울증이나 무기력증이 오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무서운 질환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겪으면서 다이어트에 성공하기란 쉽지 않았을 텐데 저자는 성공을 했습니다. 아마 본인이 가정의학과 의사이면서 영양 전문가라는 점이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실제로 저자는 그때까지 쌓은 의학과 영양학 지식을 두루 활용해서 다이어트가 아닌 나를 돌보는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약한 뼈와 근육 때문에 무작정 덜 먹을 수도 없고 힘든 운동도 절대 할 수 없는 다이어트하기 아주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식사, 수면, 운동, 스트레스 관리 등 생활을 조금씩 바꿔가다 보니 이제는 다이어트가 필요 없는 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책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에 도움되셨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시간 보내세요.